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듣기 싫어서 벌써 초장에 나갔을지도 몰라요. 어떤 분들은 끝까지 들으면서 정말 고민해 보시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바 이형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조금은 색다른 공간에서 색다른 이야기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취업할 때 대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과 생각과 준비를 많이 하는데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대기업은 어떨까요? 제 생각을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대기업이 완전 혼란 상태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카테고리 킹이 될 만한 스타트업이나 중견 중소기업이 훨씬 나을 수도 있다라는 걸 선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왜 그런지 대기업 시스템을 설계도 했고 운영도 했고 책임도 졌던 사람으로서 지금은 어떤 의미에서 작지만 강한 기업, 그리고 낮은 위치지만 선도하는 기업, 조금 느릴 수는 있지만 끊임없이 전진하고 성장하는 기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대기업은 어떤 상황일까? 저는 반대라고 봐요. 크지만 약해. 높은 위치에 있지만 끌려가고 있어요. 선도하지 못한다는 뜻이죠. 빠른 것 같지만 모든 게 멈춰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현재 상황을 진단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요즘 신문기사를 보면 세계적인 경제 불황이 온다 그러죠. 게다가 9월 달에 더 강력한 팬데믹이 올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아요. 국내 경기는 어떻습니까? 제가 경일남 할 때부터 계속해서 예측한 것보다 지금 훨씬 더 안 좋은 상황이 갔죠. 이 상황이 과연 하루아침에 반등이 될까? 저는 그걸 기대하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생각 같아요. 차라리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우리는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어떤 취업과 어떤 커리어를 준비하는 것이 향후에 더 멋진 커리어, 그리고 정말 생존력 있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커리어가 될 것인가, 이거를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뭐 무슨 대기업 가지 마라, 뭐 눈을 낮춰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여러분에게 맞는 직업과 회사라는 것들을 찾아가는 여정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초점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요즘 대기업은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제가 대기업에서 인사 총 책임을 할 때도 그랬는데 지금은 내가 보기엔 더 심해, 더 심해. 저는 그때 이미 그 비슷한 걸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잘 아는 건데요. 일대 아비규환의 혼란일 겁니다. 경제가 어려워서도 있지만 그게 아니에요. 경제가 어려운 건 언제나 그랬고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런 곡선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대기업이 맞이하고 있는 상황은 뭐냐면요, 리스크를 헤지하고 새로운 리스크가 하루가 멀다고 터져나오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거는 꿈도 못 꿔, 꿈도 못 꿔. 지금 그런 <laughs> 상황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가 뻥뻥 터지는 거를 대비할까, 이 모든 에너지가 리스크 매니지먼트에 귀결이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어때요? 시대는 너무 빨리 바뀌죠. 근데 기업은 지금 이걸 대처를 해야 되는데 대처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 새로운 무브먼트가 어디서 일어나요? 스타트업들에서 일어나요. 지금 당장은 규모가 작고 지금 당장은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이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는 지금의 산업 지형이 완전히 바뀌어 있을 거예요. 공룡이 왜 멸망했습니까? 힘이 없어서요? 크기가 작아서요? 아니에요. 변화에 적응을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대기업들을 아우르고 있는 내용이 어떻습니까? 모든 사회적 규제가 다 대기업을 향하고 있죠. 대기업이 뭔가를 새롭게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예요. 자, 그러면 변화를 빨리빨리 할 수 있을까요? 그것조차 쉽지 않아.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람이 많고 시스템이 복잡해요. 그 일종의 여객기와 전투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객기는 어떻습니까? 방향을 좌회전 우회전 하려고 해도 크게 돌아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요? 그 안에 있는 승객들이 다 튀겨나가. <laughs> 벽에 가서 붙어 있을 거야. 전투기는 어때요? 순간순간 막 바꾸죠? 전투기가 지금은 살아남고 성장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인데, 대기업은 이미 거대한 여객기예요. 도는데 회항하는데 벌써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지금의 대기업이 있기까지 이 대기업을 만들어줬던 수익의 원천이 있죠? 그게 다 옛날 방식이에요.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 4차 산업이 뭐니 해서 시대가 완전히 바뀌고 있거든요. 기술력이라는 건 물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경영을 하는 방식, 세대를 이해하는 방법, 시스템의 설계, 이런 것들은 지금 완전히 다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대니 삼성이 이런 데도 지금 막 혁신 혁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경영이라는 측면의 또 다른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신사업으로 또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기존에 있었던 이미 우리의 성공을 일으켜냈던 그 어마어마한 수익의 원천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버리는 순간 회사가 망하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에너지를 옛날 거라는 거 뻔히 알면서도 이 사업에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반복되는 거죠. 자, 그런데 어때요? 지금 시대가 어마어마한 속도로 바뀌고 있죠. 이 시대에 발맞추려면 이거를 뛰어넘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전에 했던 성공이 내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쉽게 뛸 수가 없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모래주머니 지금 다리에 차고서 뛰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그래도 대기업이지, 그래도 대기업 가서 체계부터 배워야 그 다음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일부는 맞고 일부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배울 수 있는 시스템은 이런 거예요. 리더십, 경영을 하는 체계와 의사결정의 구조, 뭐 이런 것들은 배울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대기업의 시스템은요, 부품제입니다. 캡슐 제도라 그래요. 인사적으로 사용하는 용어인데 사람의 권한과 책임을 딱 정해줘요. 이거 이상 넘어서지 못하게 만드는 게 대기업의 시스템이에요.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하나는 회사의 모든 지식과 정보를 한 사람이 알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뭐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 회사의 지식과 정보를 한 사람이 다 갖고 튀어버리면 어떡해. 그 기업의 기술 원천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일부러 그걸 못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기능의 전문화를 위해서 이렇게 해요. 한 사람이 그 일만 할 때 계속해서 능력이 향상되겠죠. 그러니까 대기업을 가려면 기능의 세분화가 필요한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대기업에 들어가면 기능의 전문화를 이룰 수는 있지만, 대기업의 시스템과 체계가 딱 거쳐지는 순간 나는 아무것도 아닌 부품의 한 존재로밖에 남을 수 없다는 거죠. 부품이 하나 있으면 뭐 하겠어요? 애플워치 이거 뭐 용두 이거 하나 굴러다니면 이게 와 애플워치 이러고 쓸 거예요? 아니거든요. 이 부품은 애플워치라는 기계가 있을 때, 종합적으로 이게 갖추어져 있을 때 의미가 있고 엣지가 생기는 거죠. 오히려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체계가 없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어떤 체계를 만들어야 하는지, 그리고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 우리의 체계를 뭐부터 만들어야 되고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를 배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원천이 될 수 있어요. 요즘 어차피 대기업들 채용도 많이 뜨지 않는데, 저는 지금 같은 때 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 또는 어떤 영역의 카테고리 킹을 하고 있는 강소기업을 찾아서 지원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래도 시작을 잘해야 된다. 대기업에서 시작해야 다른 데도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건 역시 동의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잖아요. 제가 만약에 스타트업에서만 인사라고 채용 시스템 만들었다면 지금처럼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았겠죠. 근데요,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대기업, 중견기업, 어떤 영역 카테고리 킹의 회사들조차 저에게 사람을 뽑는 방법을 어떻게 바꿔야 되냐고 질문하고 있어요. 이 질문의 요지가 뭔지 아세요? 대기업의 채용 시스템을 묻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건 다 있어요. 그게 아니고 그것 이외에 어떤 사람을 뽑고 어떤 사람을 언제 뽑아야 되고 어떻게 뽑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묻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 스타트업에서 사람을 뽑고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이 방식이 시간이 지나면 대기업으로 역수출이 된다는 거죠. 첫 번째 말씀드린 점과 동일합니다. 지금 대기업에 있는 시스템은 끊임없이 수정, 보완, 발전이 될 건데 아마도 이 소스의 원천을 잘 나가는 스타트업, 거기서 시스템을 만들어봤고 시대를 앞서는 어떤 체계를 따올 것이다. 거기서 접목을 할 거라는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이 어떤 프로젝트를 해봤냐가 여러분의 진짜 경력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그래도 월급이라는 게 있는데 기본 연봉이 있고 복지가 있고 그런 건 무시할 수가 없는 거 아니냐? 나는 그거밖에 생각 안 해봤다! 이럴 수 있어요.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대기업의 복지와 연봉이 지금의 스타트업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이 기술력으로 대체될 것이다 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기회 확장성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런 것들을 꿈꾸고 도전하고 준비한다고 해서 기회가 열리냐 말이에요. 대기업이 TO가 안 열리고 있잖아요. 예전 같지 않아. 하반기가 되면 더 많이 뽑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더 줄어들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하반기를 준비하지 말고 지금 당장을 준비해라 라고 계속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계속 앞서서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예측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제 이야기를 듣고 정말 여기에 생각을 맞추시고 커리어를 시작하시겠지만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 가지고 계속 미루시고 이전에 했던 방식으로 취업을 꾸준히 연습하실 거예요. 계속해서 자소서 쓰고 말하는 연습하고 이러고 있겠죠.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시대가 바뀌고 있고 어쩔 수 없이 기업들의 속성도 바뀌고 있다라는 거를 잊지 말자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구조화된 채용 시스템에 맞는 여러분의 면접 방법, 자소서 쓰는 법, 기업을 선택하고 산업을 선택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 저는 더 중요하다고 보는 것이 시대를 보는 안목. 이 다음에 어떤 시대가 올 것이고 거기에 맞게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라는 전략적 초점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듣기 싫어서 벌써 초장에 나갔을지도 몰라요. 어떤 분들은 끝까지 들으면서 정말 고민해 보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생각해 볼 만한 이슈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커리어, 여러분의 성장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열리지 않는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멋진 커리어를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업과 성공적인 커리어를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만 해놓으셔도 커리어가 시작되겠죠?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